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신에 감동되어 살게 하시고 생각과 마음속에 또 행동 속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피의 생명력으로 우리 자녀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소서. 육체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 아래 살게 하옵소서. 이들이 자라가고 살아가는 모든 삶과 환경 속에 주님의 천국이 임하게 하시고 어둠이 틈타지 못하게 하소서. 만인이 우리 자녀들 보며 말하기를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하나님의 행복자라 일컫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 마음 안에 주님을 갈망하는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을 부으소서. 주 더 알기 원하는 마음 주옵소서. 나가도 들어와도 복을 받는 자, 어디서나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귀히 여김받는 자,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자들로 살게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과 축복이 있사오니 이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놀라운 축복과 계획들이 다 풀어지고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모든 축복과 은혜로 인하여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힘있게 능력 있게 살게 하시고 정복하며 다스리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섬기며 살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삶으로 인하여 더 많은 이들이 복을 받고 이 세상이 복을 받으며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더더욱 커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